예, 오늘 아까 이번에 예, 말씀하셨는데 또 하라니까 아까 하신 목사님은 목사님대로, 응?
도와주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저는 제대로 한번 다시 논의해 보겠습니다. 이 칠 절에 보니까 볼지어다 구름 타고 오시리라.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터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. 이렇게 말씀했어요.
아멘.
그렇습니다. 우리가 주님이 하늘나라로 올라가실 때도 구름 타고 올라가셨다고 그러고, 그럼 올 땐 뭐 타고 오실 것이냐? 버스 타고 오실까요? 네, 그렇진 않을 겁니다. 어쨌든 갈 때 타고 가시는 거 다시 타고 오실 것이다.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 다 뭐 분별은 다를 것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 갈 때 우리 많은 사람들이 보는 장소에서 주님이 오시, 올라가셨다고 그랬죠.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는 변명할 수도 없어요. 그대로 우리는 믿고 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빼지도 말고 더하지도 말고 일점일획도 변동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대로, 전 그렇게 생각해요. 많은 어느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. 성경을 연구해라. 난 이거 아주 거북하게 생각합니다. 왜? 이 성경보다 내가 더 잘날 수 있을까? 하나님 말씀보다 더 내가 훌륭할 수 있을까? 어떻게 우리가 성경 연구한다고 생각해? 나는 그러세요. 난 그대로 믿어라. 예, 말씀 전할 때도 그대로 전해라. 여기서 뭐 뭘 붙이고 빼고 할 까닭이 없어요. 예. 그러다 보면 붙이고 빼다 보면 잘못 나가다 보면 삼 단, 사 단, 오 단이 나오죠. 예. 그러다 보면 우리가 실수하게 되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이대로 믿고, 구름 타고 가셨으면 구름 타고 오실 것을 믿고, 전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예, 제 생각으로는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. 자, 그래서 참 우리가 구름이 뭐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주님이 타고 다니는 거라고 봐야지 어떻게 해요? 그렇잖아요? 뭐 이렇게 너가 심숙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. 간단하게 생각해야지. 하나님 말씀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다 보면 빵꾸가 나. 응? 말씀 그대로 그대로 읽고 그대로 지키면 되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예. 저는 집회 다니면서 꼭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성경을 그대로 구절 구절 한 구절씩 같이 읽어갖고 집회를 인도하는데, 성경 읽어놓고 뭐 창세로 갔다 계시로 갔다 요한복음 왔다 갔다 안 해요. 그 본문에서만 그대로 나열해 나갑니다. 어, 본문에. 그러니까 본문을 그렇게 안 하려면 본문 읽을 필요가 없어. 본문 읽었으면 거기서 본문 안에서 그 시간 한 시간을 선포해야 된다. 할렐루야. 자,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서 각인의 눈이 그를 보겠고 각인의 눈을 보겠대요. 많은 분들이 보시겠대요. 예? 많은 분들이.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 눈으로 볼 수 있고 목사님 눈으로 볼 수 있고 오시라고 보대. 근데 주님 오실 땐 어떻게 보면 신곡 온다고 했나요? 조용히 나도 모르게 혹 밤에 오실지 낮에 오실지 내일 오실지 모레 오실지 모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그때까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들어야 돼요. 그것도 음성 들으면 이렇게 기름 나오면 큰일 납니다. 어? 어디 들어요? 내 마음으로 들어야죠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그 찌른 자들도 볼터요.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오실 때는 정말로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주님 오실 때 반드시 나팔소리 울려주신다고 그랬으니까 그 나팔소리를 우리는 들려줘야 된다 이거죠. 할렐루야. 그거 뭐요? 그러려면 들으려면 기름 준비하라. 응? 기름 준비 않고서 신랑 맞으러 갔다가 다 엉뚱한 지 가서 기름 사러 갔다 엉뚱한 짓 거려죠. 이러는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편에 우리는 바라볼 때에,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날 그래서 우리는 강사랑 목사님 내가 좋아하는 게 뭐냐면 성경을 다 외우다시피 외우다시피. 근데 저는 말씀을 조금 읽긴 읽는데 한 구절도 암기를 못해요. 머리가 하도 좋아가지고. 그러나 이 양반 보면 아주 시기질투나요. 예? 한 구절도 암기 못해. 어? 그 암기 못한다니까. 아, 하면 돼요. 하면 돼요. 하면 된다고 자기가 나 안 되는 거 어떻게. 그러나 대신 읽고 읽고 그대로 말씀을 전한다는 거. 이거 한 가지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 암송하는 거 배우려면 이분한테 들어가지고 <laughs> 그래야 돼요. 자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깨달을 때 이때 모든 족속이 칠 절, 칠 절입니다. 모든 족속이 그를 인하여 애곡하리니 그리라. 왜 애곡한다 했습니까? 하나님 만나지 못하면, 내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나를 데리러 갔을 때 따라가지 못하면 애곡할 수밖에 없죠. 예? 지옥이냐 천국이냐 둘 중에 하나밖에 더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구름 타고 오시는 그분을 만날 때 우리는 어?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 그랬죠. 어? 하나님 오실 때는 아무도 모른다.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누구만 알아? 하나님만 아신다는 거예요.
그런데 그분이 때가 되면 아들을 보낼 텐데 그때 오실 때 우리는 그분을 만나가지고 하나님 나라 올라가야 될 텐데 이 그때 오실 땐 나팔 소리를 울려 퍼진다고 그랬죠. 이 소리 듣기를 위해서 우리는 정말로 기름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오늘 여기 나오신 분들 지금 기름 준비하러 여기 나오신 것 같아. 예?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에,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어 잠자지 말고 나팔 소리 듣기 위해서 우리는 깨닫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부탁드립니다.
아멘.
네.